관광서비스연맹, 아, 서비스 노동조합 엘이케이 지부 대의원 전상현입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제주도 내 최대 카지노 신화월드 란딩 카지노에서는 한국인 노동자에 대한 탄압이 연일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홍콩과 중국계 자본이 합작하여 삼 년 전에 제주도 내 개업한 란딩 카지노는 한국에서 영업을 계속하면서 한국법, 한국 국내법을, 한국 국내법을 무시하며 수백 명 한국인 노동자들을 거짓말로 우롱하고 있습니다. 헌법이 보장하고 관련 법률에 의해 창립된 제주관광서비스 노동조합 신화월드 엘이케이 지부는 스물여섯 차례의 교섭을 끝으로 결국 합법적으로 쟁의권을 확보하여 정당한 권리를 행사하는 길에 들어섰습니다. 사랑하는 칠십만 제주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나라 관광산업을 발전하고 기대하고 응원하시는 많은 시민 여러분, 신화월드에서는 노조가 절차와 목적, 방법상의 합법적인 쟁의행위에 들어가자 물리력을 행사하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법 제이 조에 의거하여 노동조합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보장되는 정당한 쟁의행위의 목적을 방해하는 행위는 불법입니다. 지난 시월 십칠일부터 현재까지, 현재에 이르기까지 신화월드 사용자, 사용자인 란딩 카지노는 현행 노조법을 부정하며 탄압을 자행하고 있습니다. 노조가 공식적인 쟁의행위를 일환으로 결정한 사복 입고 출근하기 지침을 놓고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카지노 업장 내 출입을 불법적으로 가로막고 정상적인 업무를 하지 못하도록 위압적이고 물리적인 방해 행위를 보란듯이 자행하고 있, 있습니다. 이것은 명백한 노동조합법 위반이며 현행법 위반 행위입니다. 사용자 측 변호사, 관리자 등은 현행 법률을 임의로 왜곡하고 마치 사복투쟁이 불법적인 것처럼 거짓 선동을 하며 자신들의 불법 행위를 면죄부나 받은 것처럼 사실을 호도하고 있는 지경입니다. 얼마 전 저희가 기자회견을 통해 밝힌 바와 같이 신화월드 카지노는 행-, 정부의 행정 지침도 무시하고 업장 내에서 마스크를 벗고 흡연하는 것을 허용했습니다. 그동안 사측은 노조의 거듭된 요구에도 행정지침은 우리 사업장에 해당하지 않는다, 따를 이유가 없다고 말해왔습니다. 하지만 기자회견 이후 행정지침에 따르는 내용을 공지했습니다. 그동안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는 것이 명명백백히 드러났습니다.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서 거짓 선동으로 정당한 노동, 노도, 노조 활동을 방해하는 불법이 난무해서야 되겠습니까? 이러고도 대한민국이 땀 흘려 일하는 대다수 국민에게 노동 존중의 나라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불법적 행위가 버젓이 진행되고 있는데도 관련 기관이나 감독관리 기관들이 손을 놓고 있다면 직무유기가 아니겠습니까?
이런 불법 행위가 계속되는 것을 방치한다면 대한민국에서는 법치국가입니까? 사각지대에서는 기업의 불법과 위협이 횡행되는 국가입니까? 우리 노조는 외치고 있습니다. 정당한 노조 권리를 불법적으로 막지 마라. 열어서 우리는 일하고 싶다. 노조를 무시하는 신화월드 랜딩 카지노 사측을 규탄한다. 저희 광-, 제주관광서비스 노동조합과 신화월드 엘이케이 지부는 이와 같이 불법적 행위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어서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하나, 신화월드 란딩 카지노의 사측은 노조의 정당하고 합법적인 쟁의 행위를 강해를 즉각 중단하고 노조법을 인정하고 준수하라. 하나, 노동청은 제주도 신화월드에서 사측에 의해 연일 자행되고 있는 불법적 행위에 대해서 특별 근로감독을 즉각 실천하라. 하나, 제주도는 불법이 난무하는 신화월드 현장을 방치하지 말고 즉시 관계 공무원을 파견하여 실태조사를 실시하고 엄격한 행정조치를 단행하라. 우리는 법과 정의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확인하고 싶습니다. 외국계 기업이 자행하는 대한민국 현행 법률을 무력화하려는 이와 같은 망동을 단호히 처벌하고 시정해 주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리는 바입니다. 정부와 지방자치단체는 국민을 위해 복무하는 기관이, 기관의 소임을 즉시 이행해 줄 것을 정중히 요구하는 바입니다. 우리는 더 인간다운 관광산업 현장을 위해 투쟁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투쟁!
신화.